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롯데마트로 왔고요. 귀국 선물을 사기 위해서 롯데마트 지점으로 왔습니다. 롯데마트의 경우에는요, 여기 오른쪽에 짐보관도 있습니다. 무료 서비스로 하고 있고요. 방문한 곳은 일 층에 롯데마트가 존재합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런 식으로 과일 코너가 있고요. 다양한 종류의 과일들이 많습니다. 일 층의 경우는 한국에 있는 식자재 마트와 비슷한 느낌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빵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일 층에서 맨 왼쪽 코너로 오시면요, 음식 코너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음식을 사서 안에서 먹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와, 초밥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 치킨 코너도 있고요. 한국 푸드코트인 떡볶이 메뉴들도 많습니다. 푸드코트에서 결제 후 우측에 보이시는 공간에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와, 저기서는 김밥을 대량 생산 중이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려면 일 층에서 산 물건은 일 층에서 계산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롯데마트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의 경우 이렇게 귀국 선물들을 팔고 있는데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슈넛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망고 종류들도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커피 종류도 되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층의 경우 식품 관련된 것만 있는 게 아니라요. 어, 문구류, 우측에 보시면 그냥 식자재 관련된 용품들을 판매도 하고 있고요. 인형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고급진 아티소 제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고급지게 포장이 될수록 가격이 조금씩 더 올라가는 것 같네요. 롯데마트 안쪽으로 가다 보면요, 이렇게 다양하게 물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코넛 커피 종류도 정말 많습니다. 베트남스러운 초콜릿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사다 보니까 물건을 엄청 많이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라이트하우스에서 나와서 저희는 오늘 영 점 오 박 숙소인 숙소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오늘 새벽 비행기 출발이어서요. 어, 숙소에서 좀 쉬다가 카페 가고 나중에 공항에 갈 예정입니다.
일 군 근처에 있는 저렴이 숙소를 예매를 했고요. 아직 체크인 시간이 되지 않아서 들어가진 못하고 있습니다. 샤워를 하기 위한 영 점 오 박 숙소인 센사이공 호텔인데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였습니다. 시설 자체는 노후화되긴 했는데요. 어, 잠깐 쓰고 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근처에 있는 카페 아마존에 왔습니다. 카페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또 저희는 현재 호치민에 있는 인사대학교 어학당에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호치민에 있는 인사대학교에 왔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과정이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접수처가 있는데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안에 들어왔는데요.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무데나 한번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외국인을 위한 학습 공간인 것 같은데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ybe, uh,
What time when when the time you want to study? December and November I will sing.
아, I knew.
Ừ, anh hiểu mà đúng không?
응,
Anh học được sáu tháng rồi đúng không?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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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úng rồi.
Cấp.
Ờ, anh học tiếng Việt phát âm 피리어스가 뭐지?
Period.
친절하게 교과 과정을 설명해주고 금액도 이렇게 적어주고 계십니다.
어, 상담을 해주신 분이 이쪽을 가서 또 다른 사람을 연결을 해줬는데요. 그 안에 직원분께서 그 방을 어떻게 빌리는지 대해서 설명을 또 해주셨습니다. 숙소 옆에 있는 코코케어라는 곳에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가게 내부 같은 경우는 초록초록하네요. 생각보다 크지는 않은 곳입니다. 호텔 앞에 있는 센트럴 마켓에 들어왔는데요. 어, 생각보다 안에가 쾌적하고요. 쇼핑 공간도 있고 에어컨도 계속 안에 틀어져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식 메뉴는 정말 다양합니다. 아이스크림과 빙수도 있고요. 물건을 사서 여기에 앉아서 먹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요. 저녁에 한번 여기서 식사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벤탄시장보다 쾌적하고요. 가격은 벤탄에 비하면 조금 더 비싼 것 같긴 한데 어, 상당히 쇼핑할 만 납니다. 공원이 상당히 이쁜데요. 여행이 이제 곧 끝나가고 있어서 마음이 참 평화롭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저녁에 왔던 브이비엔 거리를 낮에 한번 와봤습니다. 낮에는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세요. 무려 평점 오 점인 곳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메뉴가 정말 다양해서요. 무엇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시킨 음식 첫 번째 음식이 나왔는데요. 이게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가격 혜자 아닙니까?
여기에 가장 인기 메뉴인 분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기가 소스에 담겨서 나오네요.
공항을 가기 전에요. 낮에 센트럴 마켓에서 보여드렸던 곳에서 망고 빙수를 하나 사 먹고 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빙수네요. 베트남에서 먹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베트남 여행을 마치고요. 한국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공항으로 갑니다. 호치민 일 군에서 공항까지는 대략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호치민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의 비행기 항공인 비엣젯으로 가서 체크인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슬슬 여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비엣젯 항공이 delay가 돼서요. 뭐 사람은 많지는 않습니다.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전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사람 미쳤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현재 귀국을 하기 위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 이번 여행은 십이 박 십삼 일로 잘 했고요. 다음 여행 때 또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